후보지행지 나옵니다. 토지의 용어가 여러분 시험에서 한 문제 나올 건데 이 토지 용어 중에서 가장 시험에 잘 나온 게 요 후보지행지입니다. 후보지행지가 가장 시험에 잘 나와. 그럼 후보지행지는, 자, 후보지 이행지가 어떤 차이가 있는가 볼게요. 자, 후보지 이행지를 공부하기 위해서 감정평가상 토지의 분류라고 나왔어요. 참고표시. 참고표시는 시험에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 그러니까 여기 참고표시가 나오고 이런 게 나온다. 이렇게. 이렇게 세 개 나와요. 이게 감정평가상 토지의 분류야. 요거 절대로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이런 뜻이야. 감정평가사들에게 토지를 나누라 하면 감정평가사들은 토지를 용도 지역이라 해서 택지지역, 농지지역, 임지지역 이렇게 나눈다는 소리야. 요거는 감정평가사에 나눈 거야. 그럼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는 용도 지역이 어떻게 돼요? 용도 지역이 도관농자, 도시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그걸 외우셔야 되고 요거를 외우는 게 아니라고. 이거는 그럼 요거는 뭐냐면 얘는 후보지 이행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걸 이제 끌어들인 거야. 그러면 택지지역, 농지지역, 임지지역인데 택지지역은 택지가 있는 지역이야. 택지가 있는 지역. 농지지역은 농지가 있는 지역이고 임지지역은 요 임지, 이 산, 산, 산이 임지지역이라고. 그럼 굳이 따지자면 지리산 국립공원은 어디에 속할까요? 임지지역. 호남평야는 어딜까? 농지지역, 호남평야. 남동공단은 택지지역. 이렇게 나눈다는 소리, 이렇게. 자, 그런데 이게 택지지역이 또 나눠져. 택지지역이 세 분 된다. 세 분. 이거 소분류, 이거는 뭐 대분류, 이거 소분류 그런데 요 자체가 시험에 안 나오니까 소분류, 대분류 외울 필요도 없어요. 그럼 택지지역은 주상공, 농지지역은 농사짓는 땅은 밭농사 전, 논농사 답, 과수, 전답과. 그다음에 임지지역은 용재림 지역과 신탄림 지역. 용재림이 뭔데요? 신탄림이 뭔데요? 이쯤에서 한번 해줄까요? 여기에 뭐냐고 시험에 나오면 손목을 건다. 안 나와. 용재림이 뭐냐, 신탄림이 뭐냐 안 나온다니까요. 절대로 안 나온다. 근데 굳이 따지자면 용재림은 이 용자가 무슨 용자입니까? 쓸 용자, 목재 제자. 목재로 쓸 수 있는 나무가 있는 지역을 용재림 지역이라고 해요. 신탄림 지역은 땔감으로 쓸 수 있는 나무가 있는 지역을 신탄림 지역이다. 이렇게 불러요. 이렇게. 이렇게 나눕니다. 근데요, 토지의 용도가 매우 다양해. 무슨 말이냐면 이 토지가 있으면 이 토지가 지금은 지금은 산이야, 산. 임지란 말이에요. 요 임지. 요 임지를 농지로 용도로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요 농지를 택지로 용도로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게 이 토지 용도가 매우 다양하다는 소리야. 이게. 그럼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제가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여기 어, 영종도 어딜 갔는데 이렇게 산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 다음에 앞에가 이렇게 바다가 이렇게 있었어요. 경치가 매우 좋았어요. 그래서 일 년 후에 또 갔습니다. 또 갔더니 어떻게 만들고 있냐면 이렇게 바다는 그대로 있는데 요 산 절반이 무너졌, 무너진 게 아니라 요 산 절반만 남기고 이렇게 남겨놓고 여기는 다 지금 택지로, 택지로 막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포크레인 돼서 요 산을, 야산을 다 없애고 택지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이 상태는 지금은 이 상태 지금 작년에는 여기가 분명히 임지였습니다. 임지. 근데 지금은 택지로 막 만들고 있어요. 택지 작업이 끝난 게 아니라 그 임지에서 택지로, 택지로 용도가 바뀌고 있어요. 용도. 용도 전환 중에 있다고. 전환 중. 이런 토지를 후보지 이행지라고 불러요. 그럼 후보지 이행지는 현재의 용도에서 다른 용도로 용도 전환 중에 있는 토지를 말한다. 후보지 이행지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근데 후보지 이행지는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면 약간 차이가 있는데 일단 후보지 이행지 이제 개념을 얼추 알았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요, 이럴 수 있어요. 요 임지지역이 농지지역으로 용도가 바뀔 수 있고 임지지역이 택지지역으로 바뀔 수 있고 농지가 택지로 바뀔 수 있고 이렇게. 그럼 이 사례는 임지지역이 지금 택지지역으로 용도가 바뀐 거라고. 그럼 이거 이제 내년에 가면 여기가 완전히 야산이 없어지고 택지가 다 만들어졌어요. 그 택지를 분양하고 있어요. 그때는 택지야. 근데 지금은 택지로 만들고 있는 중이라고. 이걸 용도 전환 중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걸 후보지행지라고 한다고. 그러면 임지지역이 택지지역으로 용도 전환 중이거나 임지지역이 농지지역으로 용도 전환 중이거나 농지가 택지로 용도 전환 중이다. 이렇게 되면 이런 토지는 후보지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럴 수도 있어요. 어떻게 되냐면 이 토지가 지금 택지인데 주거지입니다. 주거지. 근데 이 주거지를 상업지로 용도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이 택지 지역 내에서 택지 지역 내에서 이렇게 용도를 바꾸고 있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 후보지입니다. 아니 이행지입니다. 예. 그러면 이 밭을 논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있죠. 논을, 논을 밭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있죠. 과손 있는데 이 과손에 포도 나무를 다 없애버리고 논으로 바꿀 수 있죠. 이렇게 되는 게 이행지입니다. 그럼 용재림을 신탄림을, 신탄림을 용재림으로 바꿀 수 있다 없다? 있다. 이러면 이행지입니다. 그럼 후보지 이행지의 공통점은 현재의 용도에서 다른 용도로 용도를 전환 중에 있는 토지. 근데 약간 차이점이 있죠. 후보지는 택지지역, 농지지역, 임지지역 이걸 용도지역이라고 해요. 그럼 용도지역 상호간의 용도 전환 중에 있다. 그럼 이행지는 용도지역 내에서, 같은 용도지역 내에서. 그럼 이행지는 이는 용도지역 내에서 용도 전환 중에 있다. 이걸 뭐라 한다? 이행지. 그러면 임지지역이 저한테 속으면 안 돼요. 임지지역이 택지지역으로 용도 전환된 토지를, 다시요. 임지지역이 택지지역으로 용도 전환된 토지를 후보지라고 한다. 오엑스, X. 임지지역이 택지지역으로 용도 전환된 토지는 택지라고 불러. 용도 전환 중에 있어야 돼. 그러면 임지지역이 택지지역으로 용도 전환 중에 있는 토지는 뭐라고 한다? 후보지. 용재림이 신탄림으로 용도 전환 중에 있다. 후보지, 이행지, 이행지. 그럼 요 전이, 전이 주거지가 되고 있다. 전이 주거지로 되고 있다. 후보지, 이행지, 후보지. 전이 답지로 되고 있다. 이행지. 그러니까 용도지역 상호간에, 즉 택지지역, 농지지역, 임지지역 상호간에 자기들끼리 상호간에 용도 전환 중이다. 그럼 후보지. 택지지역 내에서, 농지지역 내에서, 임지지역 내에서 용도 전환 중이다. 무슨지? 이행지. 그럼 후보지, 이행지 개념이 토지 용어 중에서 가장 시험에 잘 나와요. 그럼 이제 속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만약에 후보지, 이행지를 물어보면서 용도 전환 된 나와, 된. 용도 전환 된 토지. 후보지 이행지는 용도 전환 된 토지를 말한다. 오엑스, X, 용도 전환 중. 중. 용도 전환 중에 있는 토지. 그래서 후보지 이행지라고 한다. 그럼 이제 후보지 이행지 개념이 끝났네요. 자, 요거 이제 끝났는데, 이제 요 밑에, 요 그림 밑에 이, 삼, 사가 나와. 이제 그거, 거기에 이제 풀려야 돼. 봅시다. 용도 전환 중에 있어야 돼요. 용도 전환 된 그러면 틀린 말이고, 용도 전환 된 그러면 틀린 집이 되는 거야. 응? 틀린 집. 자, 보자고. 자, 요 박스 밑에 농지지역이 택지지역으로 용도 전환 중인 토지는 뭐라 한다? 후보지. 삼 번 전지가 주거지로, 전지가 주거지로 용도 전환 중인 토지는 뭐다? 후보지. 여기 자기 울타리를 벗어나면 그러면 전부 다 후보지야. 그러니까 사 번 전지가, 전지가 답지로 용도 전환 중인 토지 뭐야? 이행지. 여기다가 중자 빼버리고 된자를 넣어버리면 그러면 다 X가 되는 거지. 된자를 넣어버리면 중자가 나와야죠. 응? 그럼 후보지 이행지는 무슨 자가 나와야 돼? 용도 전환 중, 용도 전환 되고 있는 현재 진행형. 그래야만이 후보지 이행지. 자,